용산클럽은 10년, 20년 동안 제 어렸을 때부터 이렇게 자라면서 함께 한 그런 시간들이 기억이 납니다. <clears throat> 지난 2년 동안 저도 굉장히 힘들었어요. 갑자기 돌아가시는 바람에 그 병원에 있었을 때 굉장히 기억이 안 좋았는데 여기 오면서 이제 어머니 모시고 독일에 갈 거를 준비를 하면서 짐을 다 정리를 해야 되잖아요. 그래서 엄청난 사진들이 있더라고요. 사진만 몇 박스가 있는데 <laughs> 그걸 하나하나 이제 정리를 하면서 아버지가 참 많은 곳에서 이름대로 사셨구나 하는 그런 생각을 했어요. 항상 바르게 사셨고 정치를 이렇게 타협하지도 않았고 자기가 가지고 있는 정보를 바탕으로 소신을 다해서 최선을 다해서 그렇게 늘 사셨던 것 같아요. 그리고 항상 사람들하고 즐겁게 사셨고 밝게 사셨고 저는 그래서 그 사진들을 보면서 참 위로를 많이 받았고요. 지금은 이제 좀 마음이 많이 편해졌어요. 저는 10년 동안 지금 이제 저는 베를린에 살고 있는데 10년 동안 교편을 잡고 있다가 금년에는 어머니를 모시기 위해서 좀 쉬고 있어요. 여러분 혹시 독일에 들리시면 꼭 저한테 연락을 해주세요. 저는 독일 통입니다. <laughs> NGO라든지 시민단체나 정부나 이렇게 오면은 뭐 어레인지도 하고 통역도 하고 그런 일도 많이 합니다. 그냥 오시면 제가 보답해 드릴 수 있는 거는 그렇게 맞이할 수 있는 것이니까 꼭 연락 주세요. 먼 길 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.
또.